십 년 정도 담보 잡히고 다시 시작한 거죠.
제가 듣기로는 한의사를 하시기 이전에 다른 일을 조금 하셨다고 들었어요.
원래 경영학과 졸업해서 경영학과 학부 때 어, 재무관리나 이쪽이 재밌어서 증권회사에 취직했어요. 근데 제 성격으로 봐서는 어, 종합상사나 이런 데 취직하는 게 더 맞았었는데 적성이 거기에 맞는 줄 알고 증권회사에 한 스물여섯, 일곱 이때 취직을 했었죠.
네네.
네.
그럼 거기 증권회사에는 어느 정도 다니셨던 건가요?
음, 이 년 반에서 삼 년 정도 다녔어요.
어, 지금은 한의사라고 하셨잖아요. 어쩌다가 한의사가 되게 되신 건지.
음, 증권회사가 싫었다기보다도 삼 개월 정도 일을 해보니까 자영업 아니면 독립적인 일을 하는 게 맞다라는 생각을 했어요.
네네네. 네네.
만약에 그게 이십 대 초반에 미리 알았다면 그 경영학과 다니는 것도 포기하고 의대나 이런 쪽으로 갔었겠죠. 삼 개월 만에 직장 생활이 나한테 안 맞다는 생각을 하고 그 뒤로 이 년 이상 고민을 한 결과 내가 학력고사 세대인데 수능 공부를 하려고 회사를 그만뒀죠.
학력고사 세대신데 수능 공부를 하셨으면 어떻게 보면 정말 큰 결정이잖아요. 공부를 아예 새로 다시 할 수도 있는 그런 부분이 있으니까. 근데 지금 다니고 있는 걸 포기하고 새로운 것을 도전하는 데 있어서 엄청난 용기가 필요하셨을 텐데 그런 걸 어떻게 얻으셨는지.
용기보다도요, 그 전년도 수능 문제집을 사서 한번 풀어봤죠.
<laughs> 네네.
아, 아, 그래서 뭐 해볼만 하더라고요.
결과가 혹시 좋으셨나요?
그래서, 그래서
<laughs> 지금 저희 채널이 이십 대 초반을 제일 주 타겟으로 하고, 그다음 십 대 후반, 그 다음에 더 나아가서 삼십 대 초반 이런 사람들이 직업을 찾는 데 있어서 어떤 직업이 무슨 일을 하는지 그런 것들을 잘 모르는데, 직업을 한번 하셨다가 포기를 하시고 다른 직업을 찾으셨잖아요. 그런 직업을 찾는 데 있어서 노하우 같은 게 있으셨는지.
첫 번째 직업을 그만두고 두 번째 길로 간다는 것에 대한 특별한 노하우는 없고요.
네네.
이십 대 초반까지 중반까지는 제가 뭘 하고 싶었는지도 몰랐지만 하고자 하는 용기도 좀 부족했었어요. 근데 이십 대 중반 후반에 오면서 내가 하고 싶은 일을 한번 찾고 싶었는데 다른 길로 갈 수도 있지만 한의대 가는 게 더 맞다고 생각해서 그렇게 결정했죠.
음, 네. 네.
그렇지만, 아, 이 길이 지금 또 돌이켜보면 그때 그 결정이 나쁜 결정은 아니지만 꼭 이 결정이 백 퍼센트 좋다고 생각하지는 않아요.
네. 아, 후회하진 않으시지만 또 그렇다고 이게 백 퍼센트로 나한테 적합한 길은 아니었다라고도 생각하실 수 있다는 거네요.
어, 그렇죠. 후회하지는 않지만 뭐 이게 백 점이라고 생각하지는 않습니다.
음, 제일 많이 해당되는 이십 대 분들한테 얘기를 해준다면 직업을 찾는 데 있어서 어떤 직업을 보고 가는 것보다 나에게 맞는 직업을 선택하는 게 제일 좋다고 생각을 하시는 건가요?
그럼요. 그리고 제가 삼십 년 전에 저 결정과 지금 현재 젊으신 분들의 결정이 틀릴 수 있지만 만약에 본인 자신이 기업가 정신이라든가 개인적인 사업가 정신 이런 게 있으면 실패를 하더라도 계속 도전해보고 도전해보고 이런 게 좋지 않나 싶습니다.
네. 도전해보는. 네. 음.
그리고 어, 사회에서 나와서 선후배들을 바라보면 그렇게 도전하신 분들이 결국은 자아 성취도 하고 부도 더 획득하는 것 같더라고요.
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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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생을 걸고 도박을 하셨다고 볼 수도 있, 있죠.
어, 그럴 수도 있죠. 맞습니다. 십 년 정도 담보 잡히고 다시 시작한 거죠. 이십 대 초 중반 때 고민이 뭐였냐면, 아, 나는 진짜 그 제조업이라도 하고 싶다는 생각을 했어요.
네네네. 사업을요?
아, 사업을.
네네네.
근데 그때 그걸 못하고 마음은 있었지만 취직했죠.
음.
근데 거기에 대한 미련이 계속 남아서 결국은 이제 직장을 그만두고 한의대를 간 이유가, 조그만 한의원을 했을 경우에는 소기업이 될 수 있고 한방병원을 했으면 중기업이 될 수 있고 이런 느낌을 저 나름대로 받았거든요.
아, 네네네. 네네네.
그래서 어, 사실 저는 중소기업을 운영하고 있다라는 생각도 가지고 있습니다.
아, 아.